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화재 현장의 숨은 영웅들, 배선계의 어벤져스라고나 할까요?
자, 불이 났어요. 소화전이 유일한 희망인데 과연 이 전선 버텨줄까요?
이때 마치 약속한 것처럼 두 명의 영웅이 등판합니다.
한 명은 불 속으로 돌진하는 헬창, 다른 한 명은 꼼꼼한 생존 전문가랄까요?
좋아요. 그럼 이제 선수들 스펙 한번 까볼까요? 맷집이 과연 어느 정도일지.
바로 이겁니다. 법에서 정한 공식 능력치 한번 보시죠. 자, 먼저 우리 헬창 터미네이터 내화배선부터 보죠. 이 무식한 파워 대체 뭘까요?
그러니까 불이랑 맞짱을 뜨면서도 자기 할 일을 다 한다는 거죠. 정말 대단하죠?
무려 830도, 거의 용암급인데 이걸 그냥 뜨끈한 찜질방 정도로 생각하나 봐요.
그것도 2시간이나요? 와, 정말 근성 하나는 끝내주네요. 자, 그럼 이번엔 생존 전문가 내열배선을 만나볼까요? 얘는 좀 스타일이 달라요. 얘는 막 불이랑 싸우진 않아요. 대신 그 주변의 찜통 더위를 버티는데 도사죠.
그럼 이 특수 요원들 작전 구역은 어딜까요? 법이 딱 정해줬습니다. 가장 중요한 임무, 바로 소화전의 심장으로 가는 혈관. 이건 터미네이터 담당입니다.
그럼 우리 생존 전문가는 뭘 할까요? 이 친구는 머리를 쓰는 역할이죠.
바로 건물의 눈, 귀, 신경망을 지키는 역할입니다. 경보나 표시등 같은 것들이죠.
그러니까 힘캐랑 지능캐, 이 둘이 한 팀으로 움직여야 하는 거죠.
결국 이 둘을 제대로 써야 소화전이 작동하는 거고 아니면 큰일 나는 겁니다.
자, 그렇다면 여러분이 계신 건물은 어떨까요? 이 두 영웅 제자리에 잘 있을까요?